이게 뭔 줄 알아요?
뭐예요? 곧
우리 저 이제 승원이랑 현우가, 현우는 2월 14일이고 승원이가 이제 1월 25일.
나도?
그래서 저희가 사실 저랑 지훈이랑은 그때 생일 파티를 했었는데 뭔가 같이 여러분들과 하면 좋지 않을까 해서 여러분들 많이 축하해 주실 거죠?
다 같이 네.
잠시만요. 현우 들고 이거 한번 낄 수 있으면 껴볼까요?
아니, 자, 우리 다 같이 이 승원이와 현우를 위해서 생일 축하 노래를 부를 건데 사랑하는 승원, 현우 이렇게 다 넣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자, 일로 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승원 현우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아니, 아, 진짜 잡았어요.
자, 우리 네.
아니,
기념사진 한번 여러분들이 찍어주세요.
네, 여기서 여러분들이 찍을 수 있는 드릴게요.
네. 진짜요? 네.
오케이. 여러분들 마음껏 찍으세요. 자, 축하하는 마음을 담아서 자, 왼쪽부터.
왼쪽부터. 자, 돌 거예요. 팬콘서트 그렇게 갈 거예요.
이렇게 올라가시면 됩니다. 네.
자, 시작.
다시 한번 반대로 갈까요?
다시 한번 반대로 갈게요.
한번 반대로.
안경 벗으래요.
네. 자, 천천히 왼쪽으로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우리 그 관객분들과도 우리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네. 이거를 저희
나와주세요.
네, 응원봉으로.